거의.
근데 우리 자막 색깔 다 정해야 돼.
자막 색깔?
야, 근데 난 그게 어렵던데. 자막, 그러니까 나오는 타이밍을 정하는 게 너무 힘들었어.
그거?
옛날에
그거 그냥 노가다야 그냥.
어, 야, 강섭이다.
평소에 만난다니까.
나는
트럭커들 이러는데. 어,
<laughs> 얘 이제 버스였으면 그냥 손인사 했지.
그치.
<laughs>
버스면 손인사.
묻어. 내가 앞장설래.
일단
알았어.
어디 있어? 저기구나. 어? 이거 어디냐? 아, 저 뒤쪽이구나. 어, 얘 여기 아니냐? 아이,
아이고, 강섭이 길치.
아이 구도가 다 다르니까
너 치웅이야?
여기구나.
어이구야. 비 와가지고.
아이, 쌍라이트.
<laughs>
악나이트?
가자.
자, 진짜 쓰레기가 없는 거긴 한데.
왜 이렇게 차가 많아?
오, 야, 왜 이렇게 앞에서 멈춰?
오.
어? 나 미리 멈췄는데?
승아, 그거는 안전거리 미약부야 이거.
아,
어.
이거는 후방에 있는 차가 무조건 100대 0이야.
앞문철 불러와야겠다. 안 되겠다.
어, 한문살이 그랬어. 이거 안전거리 미약부야 이거는.
그리고 좌회전을 해야 되는데 누가 속도를 그렇게 내면서 와.
그러니까
음,
앞이 멈출 걸 예상 출 수도 있다라는 걸 예상하고 와야지.
예상은 했어.
어, 예상을 했으면은 본인 잘못이지 뭐.
2차선 사고냄.
잠깐만, 나 길을 어떻게 가야 되지? 나 역주행이라서. 아씨.
또 뭐다?
아니야, 최대한 뚫어볼게.
왜 이렇게 길을 못 찾니?
아니, 역주행 저거 할 수 있는 데가 아무 데도 없었어. 아, 맞다, 맞다.
쭉 끝에서 달려 그냥.
개쫄보등에 있는 중.
아, 1000km 거의 다 왔습니다. 아이고, 역주행
보인다, 은혜.
쩐다.
그게 뭐야?
나 이러고 왔다니까? 나 이러고 왔어, 지금.
자랑이야? 자랑이야?
재밌네.
어디 가냐? 내비 좀 봐라, 내비 좀.
나 안 해.
내비를 봐라. 좌회전을 해야 되는데, 임마, 어?
다시 세이브 불러서 해봐.
세이브 빨리 불러, 세이브.
좋아하는 중.
예. 그거.
참, 역주행하기 힘들다.
아, 무사고가 그렇게 힘들까, 참.
길 잘못 든 것이 시초였어요.
어, 서준아.
어?
어디 가는 거야?
백할게.
아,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하고 있을 거야, 이번에 내가.
아니, <laughs> 나 DM 하고 있었어, 사실.
아, 그래?
어?
<laughs>
야, 나 데미지
찌면 되지.
돌리다가 데미지 개 많이 받음. 나 수리센터 좀.
오케이.
좀 멀다.
아.
맞다.
자, 나도 잠깐 잠깐씩 태블릿 보고 있어, 지금 나. 네, 심지어 마우스다, 이거. 떼면 답이 없어. 떼면 답이 없어. 아싸,
가자.
20시간이면은 1시간 걸리겠다.
그렇네.
응.
아, 오늘 10만 벌겠네, 10만 원. 확실히 타이어 가니까 안 미끄러진다. 잘 미끄러지지. 이 마모 시스템 언제부터 생겼냐? 이게 작년에 아직 없었는데.
일단 2년은 안 됐어. 내가 보니까. 2년은 안 됐고. 서준아, 왜 거기 갔어? <laughs>
아, 앞에 트럭 있길래.
아, 그래? 일단 내가 먼저 갈게, 일단.
그래.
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나 불러, 나 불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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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잠깐만, 나 불러야겠다. 잠깐, 나 불러오고 할게.
블로그해라.
어.
어,
<laughs> 딱 봤는데
갑자기 뭔 맵이냐?
딱 거기서 딱 끊겨가지고. 오, 이거 뭐야 이거. 어, 이거 뭐야 이거. 깜짝이야. 씨. 어이 깜짝이야. 씨.
무슨 일이길래?
와, 진짜 개 놀랬나. 와. 아니 갑자기 앞에 딱 봤는데 갑자기 그 트레일러가 있어. 기체 X 트레일러. 와.
어,
순간 박는 줄 알았잖아. 와. 순간 환각을 본 것 같다니까.
콤보이 버그임.
어, 우와, 씨, 깜짝이야. 아, 저거 따놨으면 나는. 어씨.